가톨릭 미사 음, 독서와 복음 읽기 이월 십칠일 토요일 제일식당 토요일입니다. 제일 독서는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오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네가 내 가운데에서 멍에와 사태질과 나쁜 말을 치워버린다면, 굶주린 이에게 네 양식을 내어주고 고생하는 이의 넋을 흡족하게 해준다면 네 빛이 어둠 속에서 솟아오르고 암흑이 너에게서 대낮처럼 되리라. 주님께서 늘 너를 이끌어 주시고 메마른 곳에서도 네 넋을 흡족하게 하시며 <clears throat> 네 뼈마디를 튼튼하게 하시리라. 그러면 너는 물이 풍부한 정원처럼 물이 끊이지 않는 샘터처럼 되리라. 너는 오래된 폐허를 재건하고 대대로 버려졌던 기초를 세워 일으키리라. 너는 갈라진 성벽을 고쳐 쌓느니 사람이 살도록 거리를 복구하느니라 일컬어지리라. 네가 삼가 안식일을 짓밟지 않고 나는 거룩한 날에 내 일이 버리지 않는다면 <clears throat> 네가 안식일을 기쁨이라고 부르고 주님의 거룩한 날을 존귀한 날이라 부른다면 네가 길을 떠나는 것과 내 일만 찾는 것을 삼가며 말하는 것을 삼가고 안식일을 존중한다면 너는 주님 안에서 기쁨을 얻고 나는 네가 세상 높은 곳 위를 달리게 하며 네 조상 야곱의 상속재산으로 먹게 해주리라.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어, 나는 네가 세상 높은 곳 위를 달리게 하며 네 조상 야곱의 상속재산을 먹게 해주리라. 나는 주님 안에서 기쁨을 얻고 나는 네가 세상 높은 곳 위를 달리게 하며 네 조상 야곱의 상속재산으로 먹게 해주리라. 네 조상 야곱의 상속재산으로 먹게 해주리라. <clears throat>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오 장 이십칠 절 삼십이 절. 그때 예수님께서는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라. 그러자 레위는 모든 것을 버려둔 채 일어나 주 그분을 따랐다. 레위가 <clears throat> 자기 집에서 예수님께 큰 잔치를 베풀었는데 세리들과 다른 사람들이 큰 무리를 지어 함께 식탁에 앉았다. 그래서 바리사이들과 그들의 율법학자들이 그분의 제자들에게 투덜거렸다. 당신들은 어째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것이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건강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참여합니다. <clears throat> 나를 따라라, 나를 따라라, 나를 따라라. 건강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건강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겐 필요하다. 건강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겐 필요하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성모님과 함께 감사드리며 봉헌하나이다.